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최유라입니다. 벌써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이리저리 유쾌하지 않은 소식들로 우울하지만 그래도 정원사는 묵묵히 겨울 채비를 해야 하죠. 최근 들어 정원시장에서는 겨울만의 낭만을 부추기는 윈터 가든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줄기색이 예쁜 흰말채와 노랑말채나무, 또 붉은 열매가 아름다운 피라칸사, 그리고 화살나무 등을 관상용 그라스와 함께 심으면 겨울에도 정원의 아름다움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추운 계절엔 야외 정원이 한계가 있죠. 그래서 겨울에는 실내 식물을 기르는 게 좋은데요. 오늘 라디오 상담실은 춥고 스산한 겨울에 집안을 따뜻하게 밝혀줄 수 있는 아름다운 겨울 실내 식물을 소개해드립니다. 한 달에 한 번 찾아오는 김준선의 가드닝 팁. 오늘도 정원 전문가 김준선 순천대학교 명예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실 수 있고요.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랄게요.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김준선의 가드닝 팁, 순천대학교 김준선 명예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이 겨울에는 정원식물이 대부분 지상부가 죽거나 휴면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야외 정원은 좀 초라하잖아요. 대신 사무실이나 카페 같은 실내에는 겨울이어서 더 빛나는 식물들, 식물들을 볼 수 있는데요. 요즘 같은 겨울철에 즐길 수 있는 가드닝 팁, 구체적으로 어떤 걸 들 수 있을까요?
음, 우리나라와 같은 온대지방에서는 겨울이 이제 춥죠. 어, 겨울은 정원식물들에게는 가장 큰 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정원에 이제 나무도 심고 여러 가지 꽃이 피는 초화류들을 심을 텐데, 나무들을 제외한 일년생 초화류나 다년생 초화류들은 대부분 내한성이 낮습니다. 내한성이라고 하는 거는 추위에 견디는 힘이죠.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겨울 동안에 이런 풀들은 지상부가 말라 죽어요. 그래서 보기 싫게 되죠. 그리고 나무도 어, 휴면에 들어가기 때문에 상록수를 제외한 활엽수들, 단풍이 아주 아름다웠던 활엽수들은 잎을 떨궜기 때문에 그다지 보기는 좋지가 않게 됩니다.
네.
물론 이제 다년생 초화류들은 내년도 다음에 봄이 되면 다시 싹이 나와 정원을 채우기 때문에 정원은 사실 봄이 되면 이내 아름다워지긴 합니다. 그렇지만 어, 겨울이 결코 짧지 않고요.
네.
또 대부분은 사람들은 겨울 정원이 아름다워도 야외에 머무르기보다는 실내에 머물러 있기를 아무래도 좋아하겠죠.
그쵸.
어, 그래서 이제 겨울철에 우리가 어, 가장 좋은, 뭐 야외를 못 나간다고 하더라도 실내에서 기를 수 있는 식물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싶습니다.
네.
어, 미국의 유명한 그 시카고 식물원이 있는데요. 어, 거기 시카고 식물에서는 올해 실내 식물로 겨울을 밝게 빛낼 식물로 제비꽃과 시클라멘을 함께 모아서 재미있고 독특하게 전시를 해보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오.
그리고 이제 곧 크리스마스지 않습니까?
네.
어, 크리스마스를 장식할 굉장히 우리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식물로 붉은 잎과 굉장히 작고 컴팩트한 황금색 꽃으로 유명한 포인세티아가 있습니다.
네.
이것들을 이런 한 세 가지 종류만 실내에서 키우더라도 아주 즐겁게 겨울을 날 수가 있어서 우선 오늘은 이 세 가지 실내 식물의 생태와 관리법을 간략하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네, 벌써 기대가 됩니다. 이 포인세티아는 여기저기 많이 전시되고 있어서 좀 알 것 같은데 제비꽃은 좀 알쏭달쏭하고요. 시클라멘은 더 낯설게 느껴지거든요. 특히 제비꽃은 봄에 많이 피는 꽃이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그 들판에서 제비꽃은 양지 바른 곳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여러 해살이 초화입니다. 이른 봄에 잎 사이에서 나온 비교적 꽃줄기가 좀 길게 돼 있는데 거기에 이제 보라색 또는 흰색 꽃이 한 개씩 달리는 것이 제비꽃이고 굉장히 이 야외에서 종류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비꽃을 어떤 분들은 들판에서 파다가 어 넓적하고 긴 화분에 이렇게 모아 심어서 그 제비꽃의 앙증맞음을 즐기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요즘 이제 우리가 어 거리에 많이 이제 화분들이 놓여 있지 않습니까? 이 화분에 보면은 꽃 양배추가 많이 심겨져 있는 것을 볼 겁니다.
오.
어, 예전에는 뭐 한 종류만 심어졌었는데 요즘은 좀 키가 크고 키가 작고 또 어, 이 배추 폭이 넓고 좁고 해서 굉장히 다양한 꽃 양배추가 나와서 굉장히 이 많이 심고 있는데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그 꽃 양배추 사이에 펜지나 비올라가 심겨져 있어요. 이게 제비꽃의 일종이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펜지와 비올라가 서로 지금 이름부터 다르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일반인들은 사실 이걸 구분을 잘 못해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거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어 펜지보다는 비올라를 먼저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비올라, 바이올렛이라고 하는 제비꽃, 보라색 제비꽃에서 이렇게 나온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비올라는 보통 제비꽃을 개량한 것이고, 펜지는 비올라를 또 개량한 꽃입니다. 근데 이걸 구분을 해보면은 비올라는 조금 꽃이 좀 작아요.
아.
근데 펜지는 여기에 비해서 꽃이 조금 더 큽니다.
음.
비올라는 약간 덩굴성으로 이렇게 지면에 붙고, 펜지는 약간 지면 위로 올라와요. 약간 좀 틀린 습성을 갖고 있죠.
네.
그리고 어, 비올라는 조금 건조한 환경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어, 바위틀 틈에서 이렇게 심어주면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실내 화분에 바위를 놓고 거기다 이렇게 어, 비올라를 심어주면 좋고요. 펜지는 여기에 비해서 조금 습한 곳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내에서 우리가 키울 때 펜지는 물 관리를 참 잘해줘야 되는 이런 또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네.
어, 간단하게 다시 정리해 보면은 제비꽃은 야생의 자연에서 자라는 원종 식물이다. 그러면 비올라는 제비꽃에서 발달했고 펜지는 비올라에서 개량한 꽃이고, 비올라는 꽃이 좀 작고 펜지는 조금 꽃이 크다. 이렇게 우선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좀 정리가 되네요. 이 비올라와 펜지가 제비꽃에서 유래했다는 점이 좀 흥미롭고요. 또 그동안 같은 꽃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둘 사이에 차이점이 있다는 것도 좀 새삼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저도 가끔 이 비올라를 보면 꽃잎에 무늬가 이렇게 있어서 마치 원숭이 얼굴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혹시 교수님 눈에도 그렇게 보이나요?
어, 그렇죠. 우리가 가끔 비올라나 펜지나 다 이제 꽃잎에 무늬가 있는 경우도 있고 줄무늬가 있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무늬가 있는 경우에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원숭이 얼굴 같이 이렇게 <laughs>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네.
사실 이제 비올라를 개량한 게 제가 펜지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펜지는 어, 우리가 생각을 뜻하는 프랑스 단어, 우리한테 굉장히 익숙한 단어인데 penser라고 하는 단어에서 유래됐다라고 합니다.
오.
이 팡세가 이제 생각이란 얘기인데 이 펜지꽃 자체가 얼굴과 비슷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 꽃이 밑을 보고 이렇게 향하고 있기 때문에 깊은 생각에 빠진 사람과 같다. 뭐 이래서 이제 펜지란 이름을 붙였다고 해요. 근데 저한테는 사람 얼굴이 아니고 원숭이 <laughs> 얼굴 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네. 네.
어, 프랑스 사람들은 펜지의 이러한 모습이 연인이 당신을 생각하게 한다라고 해서 굉장히 사랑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제 두 꽃을 구별하는 방법은 있어요. 얼, 언뜻 보기에는 같아 보이지만은 이 꽃잎이 다섯 장이거든요. 근데 비올라, 그러니까 펜지는 꽃잎이 네 장이 아래쪽에가 위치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굴이라고 한다면은 코 아래쪽에 네 장이 위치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아, 네.
그 위쪽에 한 개가 어, 위치를 하고요. 비올라는 꽃잎이 세 개는 아래에 있고 두 개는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펜지와 비올라를 구경 구분하시려면은 꽃을 놓고서 이렇게 아래쪽에 네 장인가 세 장인가 꽃잎이 이걸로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네.
사실 이제 펜지와 비올라는 어떻게 보면 혹한의 겨울철에 즐길 수 있는 꽃은 아니에요. 어떻든 뭐 온도가 영하 오 도 이하로 떨어지면 식물들은 내한성이 강해도 활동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날씨가 다시 좋아지면은 뭐 피어나긴 하겠죠. 그렇지만 이제 비올라가 아까 어떻습니까? 제비꽃에서, 야생의 제비꽃에서 발달했기 때문에 펜지보다는 겨울에 조금 강합니다.
오.
그리고 야외에서, 야외에 크는 놈에서 발달했기 때문에 좀 강하죠. 뭐 실내에서는 펜지나 비올라나 다 잘 자랍니다. 우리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좀 앙증맞은 꽃을 원한다면 비올라를 심으시고, 좀 더 풍성하고 화려한 꽃을 선호한다면 펜지를 심는 게 좋습니다. 이제 펜지나 비올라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꽃 양배추나 또는 다음에 소개해드릴 시클라멘 이런 것들을 식물에서 화분, 어, 화분에서 같이 심거나 또 우리 흔히 하는 뭐 윈도우 바스켓이나, 바스켓이나 행잉 바스켓에 이렇게 같이 심으면은 실내에서 오랫동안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꽃의 세계도 참 알면 알수록 흥미로운 부분이 많은데요. 비올라나 펜지를 시클라멘과 같이 화분에 심어서 기르면 좀 더 좋다고 하셨는데 저는 이 시클라멘도 어떤 꽃인지 더 자세히 알고 싶거든요.
어, 시클라멘은 원래 관엽식물로도 키웠습니다. 잎이 굉장히 겨울철에 푸른 녹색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어, 겨울에 우리가 식물에 잎이 없는 상태에서 이 시클라멘이 굉장히 그 각광받는 관엽식물로도 있고 또 무늬가 있는 종들도 있어요.
어, 사실은 시클라멘은 어, 덩이줄기입니다. 덩이줄기라고 하는 거는 어, 괴경이라고 이제 한자로 얘기하는데 우리 어, 튤립이나 수선화와 같은 구근식물의 일종입니다. 그러니까 뿌리가 이렇게 덩어리가 져져 있죠.
아. 네.
어, 그렇게 덩이줄기 다년생 식물이 시클라멘인데 여기에서 이제 잎이 이렇게 쭉 나오고 그 잎에서 이제 어, 긴 줄기로 꽃이 펴요. 또 향도 있습니다. 작은 꽃이 피는데 어, 원래 이제 시클라멘은 여름 동안의 휴면입니다. 우리가 보통 식물은 겨울에 휴면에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이놈들은 따뜻할 때 이제 더울 때 휴면에 들어가고 오히려 추위에 강해서 추, 추울 때 꽃이 펴요.
오.
그래서 이제 가을에 빨리 이제 다시 자라면서 꽃이 피는데 꽃이 분홍색, 보라색, 빨간색, 흰색 뭐 굉장히 다양하게 꽃이 핍니다. 어, 잎은 말씀드린 대로 녹색이지만은 하트 모양이고요. 종종 여기에 무늬가 들어가서 은색의 무늬가 있기도 합니다. 어, 겨울에 이게 꽃이 아름답게 피기 때문에 사실 실내 식물로 굉장히 인기가 높습니다. 화원에서는 보통 지금부터 봄까지 판매되는데요. 이 꽃대가 아래로 휘어져 있는데 꽃대 끝에 달린 여러 장 꽃잎이 참 아름다워요. 제가 이제 사진으로는 못 보여드리지만 마치 나비가 이렇게 앉아있는, 날개를 접고 앉아있는 모습 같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은 뭐 고깔이나 우산이 접혀있는 모습 같기도 해서 굉장히 예쁘죠.
네.
시중에서 화분에 담긴 여러 색의 시클라멘 몇 개를 구입해서 화분째 진열하거나 좀 더 큰 화분에 모아 심게 하면 좋습니다.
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김준선의 가드닝팀 순천대학교 김준선 명예교수님과 함께 겨울에도 아름답게 화초를 가꿀 수 있는 겨울철 실내 가드닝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김준선의 가드닝 팁, 순천대학교 김준선 명예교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사실 저는 꽃은 봄부터 가을까지만 피는 걸로 알았는데 이런 꽃들을 겨울철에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또 반갑기도 하거든요. 시클라멘도 겨울에는 실내에서 주로 키울 텐데 키우는데 좀 어려움은 없을까요?
음, 그렇죠. 이제 우리가 식물을 키우는데 잘 죽거나 키우기가 어려우면 사실 아, 신경질 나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시클라멘을 야외에서 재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왜냐하면 내한성이 강하니까 배수가 잘 되는 토양, 그리고 어, 광선이 좀 많은 어, 토양에서 키우는 지역에서 키우는 게 좋은데, 사실 시클라멘은 직사광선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햇볕이 약간 간접광식으로 오는 것이 좋은데요.
아, 오히려 좀 피해야 되는군요. 네.
그러니까 이제 간접광이라고 하면 실내가 간접광이잖아요. 직광이 아니니까. 그래서 시클라멘이 말씀드린 대로 관엽식물로 많이 재배됐지만은 우리나라에서는 시클라멘을 실내에서 화분에 재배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여름에 이제 휴면에 들어갔다가 가을에 다시 잎이 나오고 그 잎 사이에서 꽃이 이렇게 올라와요. 어, 시클라멘이 그렇게 보면은 활발하게 성장하는 것이 결국 겨울이라는 얘기죠. 근데 이제 이걸 실내에서 키울 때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네.
사실 이제 어, 시클라멘은 약간 산성 토양이 좋기 때문에 우선 어, 화분의 흙을 약간 산성으로 만들기 좋은데 우린 잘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흙에다가 어, 시중에서 파는 피트모스 같은 거 이렇게 좀 같이 섞어주면 좋고요.
오.
피트모스가 없으면은 야산의 그 솔밭에 가서 소나무림에 가서 그 떨어지는 솔잎이 썩은 솔잎 부엽토가 있습니다. 그 솔잎 부엽토는 굉장히 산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걸 화분에다가 같이 심어주면은 훨씬 음, 시클라멘이 잘 살게 되고 뭐 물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 그렇군요. 이 화분은 말씀하셨듯이 이 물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식물을 죽이는 대표적인 또 원인 중에 하나가 물을 잘못 줘서인데 이 물은 어떻게 줘야 하나요?
이제 시클라멘의 경우에 참 조심해야 돼요. 이 물 주기가. 우리는 어떻든 식물은 물을 많이 줘야 잘 자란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어, 모든 것이 과소 과다. 그러니까 너무 적어도 좋지 않고 너무 많아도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적당히.
그러니까 물이 너무 많아도 썩은 병이 올 수가 있거나 또는 뿌리가 호흡을 못해서 잎이 말라 죽는 경우도 있어요. 어, 시클라멘의 경우에 우리가 이제 보통 화분에서 이렇게 뭐 표면이 말랐다, 이걸 사실 잘 몰라요, 사람들이.
네.
그래서 뭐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푹 이렇게 찔러보라는 얘기도 하는데, 어떻든 겉흙이 마를 때 이제 물을 주는 게 좋은데요. 특히 시클라멘의 경우는 우리가 이제 잎이 나오는 게 있고 줄기가 이렇게 잎이 나오는 잎줄기가 있을 때 이게 아까 괴경이라고 하는 어, 뿌리 줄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렇게 잎이 나오는데 그 부분에 물이 닿으면 거기가 썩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러니까 어, 이 덩이 줄기가 썩을 수 있기 때문에 직접 물을 주기보다는 이렇게 물받침에다 물을 주고 화분에서 물을 위로 흡수할 수 있도록 하는, 그게 이제 저면 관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트레이 같은 거에 물을 놓고서 뿌리가 수분을 흡수하도록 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그리고 이제 잎에 이게 시클라멘 잎에 물이 닿으면 여기에 곰팡이병이 슬기가 쉬워요. 그래서 어떻든 어, 그 줄기가 나오는 부분이나 잎에 물이 닿지 않도록 물 주는 것이 시클라멘에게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일반적으로 물 주듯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주면 안 되는 거군요.
네.
음. 또 포인세티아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 이게 크리스마스 시즌에 카페나 뭐 관공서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식물인데 잎이 붉고 또 중앙에는 황금색 꽃이 피죠.
그렇죠. 어, 아마 지금 주변에 포인세티아들이 많이 전시가 돼 있을 겁니다. 어, 뭐 관공서건 또는 카페고, 우리가 이제 크리스마스 그러면은 항상 붉은색이 떠오르거든요.
네.
외국에 이제 크리스마스는 뭐 붉은 모자, 붉은 목도리 이런 것들을 많이 두르고 다니는데, 어, 꽃도 그래요. 그래서 나무의 경우에는 우리가 호랑가시 나무라는 나무가 있는데요. 호랑가시 나무 열매가 겨울에 굉장히 붉게 달립니다. 우리 크리스마스 카드 예전에 보면 이렇게 나뭇잎이 좀 뾰족뾰족하고 거기에 빨간 열매가 달린 게 그, 그 건데, 사실은 그건 이제 나무고, 이 포인세티아는 이제 초본에, 뭐 초본이라기보다는 관목에 속하는데 우리는 초본같이 키우긴 해요.
아, 네네.
어, 멕시코가 원산입니다. 포인세티아는 이제 윗부분에 잎이 이제 빨갛게 물들여 있는데 사실은 잎이 아니에요.
오.
어, 우리가 이제 보통 꽃이 필 때는 그 꽃 봉우리를 받쳐주는 포엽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꽃눈이나 꽃 봉우리를 이렇게 보호해주는 작은 잎이 포엽인데, 이 포엽은 또 어디서 볼 수 있냐면은 우리 수국에서도 볼 수 있어요.
아, 수국이요?
수국꽃도 이 포엽이 발달한 거지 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헛꽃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아.
어, 이 포인세티아의 잎의 윗부분이 굉장히 빨갛게 되어 있고 잎이 이제 수레바퀴 모양으로 퍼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화려하죠. 많은 사람들이 어, 좋아합니다. 근데 이 포엽이 어, 녹색 잎과 뚜렷하게 대비되기 때문에 빨간색하고 녹색은 굉장히 대비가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크리스마스 계절에 장식용으로 굉장히 인기가 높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키우는데 좀 조심해야 될 게 국화가 가을에 피죠.
네. 그쵸.
그러면 국화를 피우기 위해서는 어, 낮의 길이가 짧고 밤의 길이가 길어야 국화가 핍니다.
음.
이런 거를 단일 식물이라고 얘기를 해요.
네.
단일, 그러니까 낮 길이가 짧을 때. 그러면 여름에 피는 장미는 장일 식물입니다. 그러니까 여름에 피는 장미는 낮 길이가 길고 밤 길이가 짧아야 돼요. 그러니까 국화를 여름에 국화꽃을 보기 위해서는 비닐하우스에 덮개를 씌우고 아침 저녁으로 그걸 덮어서 낮 길이를 짧게 하거든요.
네.
근데 포인세티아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포인세티아가 굉장히 단일 식물이에요.
아.
그렇기 때문에 포인세티아를 사서 포엽이 나오기 전에 빛을 받게 되면은 이 붉은 색이 착색이 되질 않는 이런 안타까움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어, 화원에서 대개 어, 잎이 붉게 포엽이 붉게 물든 포인세티아를 사서 심기 때문에 뭐 크게 관련은 없겠습니다.
네.
말씀대로 멕시코가 원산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추운 날씨에는 실내에서 키워야 됩니다.
어, 그렇군요. 이 포인세티아가 말씀하신 대로 정말 잎도 아름답고 꽃은 또 마치 금가루 같잖아요.
네.
그래서 크리스마스에 정말 잘 어울리는 꽃인데요. 이 포인세티아를 겨울 동안 예쁘게 잘 키우려면 좀 어떤 걸 주의해야 할까요?
포인세티아는 뭐 관리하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뭐 당연히 충분한 빛이 필요하지만은 어, 말씀드린 아까 시클라멘과 같이 직사광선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포인세티아가 아, 빛을 아까 차단해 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혹시 실내에서 밤 동안에도 빛을 좀 안 쬐줘야 돼요.
네. 아.
그러면은 그 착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말씀드린 대로 화원에서 우리가 이 포엽이 발달한 화분을 사는 거니까 큰 문제가 없는데 이것도 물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그쵸.
저는 뭐, 어, 초창기에 제가 가드닝을 한 십오 년 전에 시작할 때 몇 번 죽였어요, 이거를. 근데 왜 죽였냐면, 그러니까 이게 뭐 구글링을 하든 또는 네이버에 좀 물어보면 되는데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상식대로 물을 너무 많이 준 겁니다.
네. 아.
물론 포인세티아는 건조하는, 아주 건조한 것도 싫어하지만 과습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물을 너무 많이 주다 보면은 과도한 물에 이게 뿌리가 부패되기 쉬워요. 그래서 포인세티아가 뿌리 부패가 되면 잎이 이렇게 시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잘 보고서 혹시 잎이 시들거나 노랗게 변하면 물주기를 중단하거나 아니면 더 큰 화분으로 옮겨줘야 합니다.
네.
이때 썩은 뿌리는 잘라주면서 옮겨주면은 뭐 겨울 내내 아름다운 포인세티아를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꽃들 중에 어떤 꽃을 제일 좋아하세요?
어, 저는 시클라멘이 제일 좋습니다. 아, 시클라멘이 제일 좋고요. 시클라멘은 사실은 이제 봄이 돼서 꽃이 지면은 저는 마당에 내다 심습니다.
오.
그러면 이제 휴면에 들어가거든요. 그럼 그때 물비료를 좀 주고 해서 더 키운 다음에 다시 가을에 심기도 합니다.
<laughs> 그렇군요. 오늘 이렇게 실내에서도 아름다운 겨울 정원을 꾸밀 수 있는 여러 식물과 또 가드닝 방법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어지러운 상황 속에도 불안하고 또 지친 마음을 이 꽃을 보면서 잠시나마 달래보시는 것도 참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준선의 가드닝 팁, 순천대학교 김준선 명예교수였습니다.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손디아의 어른 띄워드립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단한 하루 끝에 떨구는 눈물, 난 어디를 향해 가는 걸까. 아플 만큼 아팠다 생각했는데 아직도 한참 남은 건가 봐. 이 넓은 세상에 혼자인 것처럼 아무도 내 맘을 보려 하지 않고 아무도 눈을 감아보면 내게 보이는 내 모습, 지치지 말고 잠시 멈추라고 갤 것 같지 않던.